택배가 왔는데 한번 뜯어봐야지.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올해는 똑같은 걸로. 아, 엄청난 정체. 이건 콜을 받아도 문제고 안 받아도 문제고. 안녕하세요. 내비 들어가 드릴까요?
네. 네.
계산 먼저 해드릴게요.
카드로 결제하시는 경우 승인이 완료될 때까지
네.
차가 많이 밀렸네.
결제해주세요.
네.
참. 카카오 앞에서 티맵 택시를 기다리는데 마카롱 콜이 떨어지네요. 꽤 먼 거리인데 할인 쿠폰을 많이 뿌렸나 본데. 안녕하세요. 마카롱 예약하신 거 맞으시죠? 어느 쪽으로 가드릴까요? 내비 들어가 드릴까요? 아니면 예.
여기서 우회전 해가지고 경부 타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알겠습니다.
요금 오백 원이 지불되었습니다.
야, 우린 둘인데 심장은 하나네. 나 답답해.
오늘 마카롱 잔치를 벌이네. 잔치를. 바로 내려드리고 시내 쪽으로 들어오는데 또 콜이 떨어지네. 안녕하세요. 마카롱 예약하신 거 맞으시죠?
네.
네. 내비대로 가드릴까요? 아니면
내비는 어디로 가나요?
어, 어, 한강대교 쪽으로.
괜찮습니다. 네. 그렇게 가시죠.
어? 한강대교가 아니네 또. 원효대교야?
네, 그렇게 가셔도 괜찮아요.
이건 또 뭐야? 원효대교인가?
너 때문에 그나마 조금 웃어. 너 때문에 죽고 싶어도 살아. 너 때문에 뛰고 부딪혀 넘어져. 너 때문에 돈이라도 벌려고 뛰어. 내게 지쳐버린 당신께 무릎 꿇고 너에게 빌게. 기필코 anything I'll be do.
카드로 결제하시는 경우
주정차 단속
영수증 어떻게 할까요?
결제해주세요. 승인 요청 중입니다.
예, 연휴 잘 보내시고요.
주정차 단속 구간입니다. 제 수원 어 저기 화서 이동 가나요?
서울 택시라.
아, 그래요? 아, 네.
예.
안녕히 계세요.
아이고, 들어가야지 이제.
너 어딘데?
여기 성균관대.
어, 아까 거기 숭실대에서 거기 온 거야?
수원 성균관대.
수원?
예.
이씨.
<laughs>
숭, 숭실대에서 거기 간 거야?
예.
소리쳐 사랑한다고 말해줘. 숨겨온 너의 슬픈 맘 놀라서 어.
딱 길 건너서, 건너서 바로 들어갈 때.
어, 네. 네, 네.
한국 분이 아니시구나.
아, 네.
택배가 왔는데 한번 뜯어봐야지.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올해는 똑같은 걸로. 자, 비상금 나가야지, 비상금. 만 원짜리 딱 들어가네. 좀 부실해. 부실해. 이런 식으로 꽂으면 되는데 이걸 좀 바꿔봐야 되겠어. 자꾸 세종대왕님이 삐져나오네. 완성된 거죠. 이렇게 완성된 거 여기다 숨겨놓고. 자, 올해는 제가 코로나 때문에 일을 제대로 못해가지고 이해를 해, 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이렇게 몰래 자, 어휴, 들어갈 데가 없네. 여기는 여기 나중에 보자.
하늘 멀리 날아가 찾을 수 없게 그게 사랑한다.
잠깐만 우리 이제 한번 해봐요. 사랑을 나눠요.
주정차 단속 구간입니다. 주정차 단속 구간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어디로 모실까요?
저 이태원 좀 부탁할게요.
어, 이태원에 사장님.
이태원이요?
근데 잠깐만. 요 근처에서 내리면 돼.
주정차 단속 구간입니다.
어, 어 근처에서?
신호 맞겠다. 딱 내리자.
여기 세워드릴까요?
오케이.
네, 감사합니다. 예.
네.
너와 나의 사이 아주 조그만 차이 이겨낼 순 없겠니 이제 어른이 된 나이 You and I 서로가 너무 다른 너와 나 You and I 서로가 지기 싫어했던 너.
자, 일 끝나고 밥 먹으러 왔습니다. 밥 먹으러. 아이고, 날씨가 이제 날 샜네.
더 크게 사랑한다 내게 말해줘.